네, 까는티비의 깜독입니다. 자, 오늘은 송도의 켄텐으로 왔습니다.
돈코츠 라면 먹으러 왔습니다. 그 돈코츠 라면 팔천 원, 돈코츠 카라 미소 라면 구천 원, 나가사키 짬뽕 만 이천 원 이렇게 되네요. 일 인 파테이블이고요.
자, 음식을 시켰습니다.
혼자 먹기 혼밥하기 좋겠습니다. 네, 주문한 돈코츠 라면 나왔습니다.
자, 나왔습니다.
뭐 고기 한 세 점 정도 들어있는 것 같고, 뭐 일반적인 그 뭐 승리 라멘 그런 쪽 라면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겠죠? 이거를 한 입에. 자, 한 젓가락 집어서. 음, 가만히 있어봐. 음, 맛있어, 맛있어.
여기 소스 좀 뿌려야지.
매콤하게.
고기.
김치는 또 없나? 가만히 있어봐. 사장님, 가만히 있어봐. 김치가 없나?
뭐 기본적인 뭐 딴 건 없나요?
김치 좀 줘, 김치. 느끼해. 에이, 느끼해서 그만 먹어야겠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 갑니다.